지금 현재 저희 학원 출신들이 워낙 잘하고 있고 제가 너무 고맙습니다. 고맙고 저는 좋은 제자들을 만나가지고 이렇게 복을 받은 것 같고 좋은 또 강사들을 만나가지고 올해 한 해를 진짜 너무 기쁘게 마무리하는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짱세배관용접학원 원장 짱세입니다. 이제 2025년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고 내일이 크리스마스입니다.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내일은 제가 졸업반 학생들 진도 때문에 내일 출근해서 교육을 할 겁니다. 올해 한 해 마무리를 저희 짱세배관용접학원이 어떻게 했는지 대해서 또 설명드리고 내년에 또 일이 어떻게 되는지 대해서 좀 얘기하고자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저희가 한 2년 가까이 시험을 봐서 한 명도 떨어진 학생들이 없습니다. 물론 뭐 시험을 잘 본다고 하여가지고 현장에서 일을 잘하는 건 아니라고 저도 봅니다. 근데 대부분 학생들이 일을 잘하고 있습니다. 올해를 결산을 한다면은 학원생들이 꾸준히 있었고, 우리 올해 졸업했던 친구들 중에 용접을 이제 안 하고 있는 친구가 한 2명 정도 있습니다. 한 친구는 직업을 이제 좀 개인 사업을 이제 어떤 사업을 하려고 전환 중이고, 한 친구는 현장에서 골절을 당해가지고 지금 쉬고 있습니다. 나머지 인원들은 쉬는 친구들이 없습니다. 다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 일이 많이 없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저희는 솔직히 그걸 일자리에 대한 체감을 못 느꼈습니다. 현장에서도 이미 소문이 났기 때문에 짱세 출신들이 잘한다, 그리고 인성이 좋다. 제가 인성이 이상하다 싶으면 안 받습니다. 제가 좀 싫어하는 유형이 있습니다. 특히 첫 번째가 뭐냐면 열심히 안 하는 친구. 저는 열심히 안 하는 친구는 이제 가차없이 쳐냅니다. 올해 4명에서 5명 정도 쳐냈습니다. 게으른 생각과 행동을 하면은 가차없이 환불 조건, 계약서에서 명시된 환불 조건으로 다 내보냈습니다. 그래서 저는 게으름도 전염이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게으르게 하는 사람, 제가 아무리 걸러내도 이상한 사람들 와요. 그러면 그런 사람들 쳐냅니다. 끝까지 막 이렇게 끌고 와가지고 이렇게 해야 되는 게 사업적으로 맞는데 그게 잘 안 됩니다. 그래서 11월 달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 많은 인원들이 필요해요. 많은 인원들이, 그러니까 학생이 필요한 게 아니고 현장에 많은 인원들이 필요합니다. 지금도 저희가 요청이 되게 많이 들어오는 상황인데, 반도체에서 제가 중국 가기 전에 한 졸업을 5명 정도 시켰어요. 12월 달에 초에 5명 시키고 갔다 와서 또 1명을 보냈는데, 그리고 지금 제가 이제 남은 친구들이 졸업반에 남은 친구들이 3명, 이제 다 초급반 친구들입니다. 있는데 그 친구들도 이미 취업 자리가 선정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뭐 취업을 내가 막 이렇게 보낼 친구가 없어요. 그래서 현장에서 그 짱세 출신들이 잘한다는 소문이 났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연락이 옵니다. 그리고 올해 초만 해도 시험이 되게, 청주 쪽에 시험이 되게 힘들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소문 돌았죠. 짱세 출신들하고 같이 시험 보지 마라. 왜냐하면 월등히 비주얼이 좋아요. 저를 이기고 하는 친구도 있을 정도로 잘하는데 육지만 잘해서 되는 게 아니고 뭐 자세부터 시작해가지고 자세를 되게 중요시 생각을 하고 자세가 기본적인 용접사하고 완전 패턴이 틀려요. 그 왜 패턴이 틀린지에 대해서도 저희가 교육 자료도 주고 영상도 첨부해주고 그래서 교육을 하고, 그리고 위빙 자체가 저희가 되게 어려운 위빙을 해요, 솔직히. 그래서 손목을 사용하는 위빙, 손목을 사용을 잠깐 좀 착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자기 손목 틀어주면서 자꾸 회전 걸어준다고 생각하는데 대부분 틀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학원 같은 경우에는 거의 한 3분, 많을 때는 3분의 1 정도가 이미 학원을 나왔던 친구, 아니면은 기존에 용접을 했던 친구들이 많이 찾아옵니다. 그래서 그 친구들이 재수강을 하고 했을 때 오히려 처음 용접했던 친구보다 더 좀 길게 가는 경향이 많아요. 왜냐하면 배울 게 너무 많고 익힐 게 너무 많으니까. 근데 그 친구들 이구동성으로 얘기하는 게 있어요. 진짜 짱세 여기 학원 너무 잘 가르쳐준다고, 돈 아깝지 않고 투자한 만큼 진짜 기술을 배워간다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사례도 이제 아마 제가 좀 학원에 대한 홍보를 막 이렇게 막 잘 하진 않아요. 그 학원생들 월급 명세서 뭐 이런 거 받아가지고 이렇게 뿌리지도 않습니다. 근데 진짜 한번 뿌릴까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는데 그래서 돈으로 누구를 마음을 사고 싶은 마음은 1도 없어요. 저는 기술로, 진짜 기술자는 기술로 먹고 살아야 하기 때문에 기술로 누구를 한심을 사고 싶은 마음이지, 나 학생들이 얼마 벌고 막 이런 게 저는 뭐 그렇게 이제 그런 걸 안 하고 싶어 합니다. 아무튼 일자리가 다들 없어가지고 그러는데 저희 학생들은 일자리는 많았습니다. 많았고 실제 일을 없다 없다 할 때 최고 이제 많이 벌었던 친구들은 막 900 얼마씩 월급 통장에 찍힌 친구들도 많았습니다. 많았고 거의 한 800에서 900 정도 다들 벌어갔습니다. 한 뭐 9월달, 10월달 뭐 이렇게 11월달 해가지고 그렇게 벌어간 친구도 많았고, 근데 그 친구들이 용접 처음 배운 친구도 있고, 좀 전에 얘기했다시피 뭐 다른 학원을 나와가지고 한 5년 정도 일하다가 이것도 저것도 안 되니까 온 친구들 또 많았습니다. 그래서 9년차 용접사, 그 다음에 8년차, 6년차, 5년차, 3년차, 그 다음에 1년차. 그러니까 1년인데 학원 졸업하고 용접이 안 되니까 뭐 잡일 막 하다가 이렇게 오신 분도 좀 상당히 많았습니다. 근데 졸업반에 지금 이제 남아있는 친구들도 용접하다 왔는데 솔직히 처음 가르칠 때 와, 이거 뭐 용접사 맞나라는 생각을 엄청 많이 했어요. 근데 지금 실력이 엄청나게 많이 늘었어요. 예, 실력이 많이 늘었고 제가 가장 중요시 생각하는 건 기초입니다. 기초. 그래서 용접사였지만은 기초 쌓는 연습을 되게 잘해 주셔가지고 지금 본인도 그렇고 본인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수업이 재밌어요. 이게 진도를 나가면은 지금은 이번 주에 뭘 가르쳤냐면은 이번 주에 이제 전기 높여가지고 horizontal 하고 OG 때우는 방법을 가르쳐줬어요. 그러니까 되게 안정적인, 전기가 높지만은 여유 있게 용접을 하면서 백과 이제 속살을 채우고 그다음 니크 한번 채우고 6인치 40 기준에 백 내고 니크 채우고 바로 파이널 치는 걸 가르쳐줬는데, 오, 생각보다 너무 잘 따라왔어요. 그리고 누른 용접도 이미 이 친구들은 1지, 그 다음에 2지, 5지 전자세 누른 용접도 다 가능하고, 그래서 진도를 뺄 때마다 느끼는 게 너무 잘 따라와 줘가지고 기초 쌓는 게 기초가 돼 있으니까, 예, 이 친구들도 느끼고 있습니다. 왜 기초가 중요한지. 그래서 저희 학원 같은 경우에는 기초 쌓는 연습을 되게 많이 시켜요. 그래서 저 초급반은 저녁 7시, 밥 안 먹고 7시까지, 그 다음에 졸업반은 저녁 9시까지. 왜? 현장 부스에서 용접을 해야 되니까 저녁 9시까지 시킵니다. 예전에는 초급반도 9시까지 했는데 그게 좀 안 좋아요. 왜 안 좋냐면은 학생들이 피곤하니까 저녁 먹게 되면 퍼져요. 그래서 저녁을 안 먹고 7시까지 하는 게 되게 효율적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녁 안 먹고 7시까지. 그렇다고 그게 수업이 끝난 게 아니고 그 이후에 이제 개인 숙소 가서 또 연습을 시킵니다. 또 연습을 하고, 그리고 정 안 되는 친구들은 저희 강사님들이 당직일 때 강사님들이 옆에 딱 붙어가지고 1대1 강의해주고 해줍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강사들 둔 거를 진짜 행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만큼 용접 실력도 뛰어나고, 그 다음에 제가 이 강사들을 새롭게 가르쳤기 때문에 이 강사님들이 제가 하고자 하는 교육의 방식에 대해서 이해를 하시고 충분히 숙지를 한 상태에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현재 졸업반을 맡아가지고 실무 용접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졸업반으로 넘어왔을 때 육지가 안 되는 친구는 제가 다시 육지를 가르치겠지만은 육지는 넘어가고 이제 실무적으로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제일 많이 들었던 내용이 뭐냐면은 용접사가 너무 많이 남아 돌아요. 그게 용접이 한정적이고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있는데 용접사 없어요. 눈 씻고 찾아봐도 용접사가 없어요. 무슨 말이냐면은 제 때도 막 프로젝트 하나 끝나면은 막 살생부 돈다 막 이렇게 얘기할 때 용접사는 많고 일자리는 없다 그런 얘기 되게 많이 했어요. 근데 저는 한 번도 놀아본 적 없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잘나서 그런 게 아니고 되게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 저는 열심히 일을 했고 부지런하게 또 이제 회사 생활을 했습니다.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로 많은 사설학원에서 학생들이 배출되지만은 그 사람들이 용접사인가요? 나는 또 한번 물어보고 싶은 게 뭐 누른 용접이든지 뭐 골 보고 때우고 뭐 관통 이런 걸 할 수 있는 용접사 졸업생 없습니다. 그래서 실제 우리가 얘기하기를 뭐냐면은 우리는 기술자로서 기술로 먹고 살아야지 뭐 취업자리 이거 중요한 게 아니에요. 취업 안 해주는 학원 없어요. 그거 잘 아세요. 취업을 안 해주는 학원은 없습니다. 그리고 두 번, 세 번 해주는 학원도 많습니다. 물론 안 해주는 학원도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안 하고 싶어요. 왜냐면은 저희 학원 같은 경우에는 벌써 올해만 해도 6번, 7번 이렇게 해주는 학생도 졸업생도 많았고 기본적으로 두 번, 세 번 받은 학생도 많아요. 특히 뭐 해양 일 한화오션이 일이 프로젝트가 끝나고 난 다음에 그 친구들 재취업 때문에 제가 막 출장을 몇 번을, 거제도 출장 몇 번 갔다 오고 했습니다. 이미 다 취업 자리 다 해줬고 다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재취업 이런 것도 어차피 용접을 처음 하기 때문에 본인이 자리 잡기가 되게 힘들어요. 물론 붙임성이 좋고 뭐 용접 잘하고 하면은 뭐 팀장이 끝까지 책임지고 가자고 하지만은 아닌 친구도 있기 때문에, 소심한 친구도 있기 때문에 그 친구도 우리가 또 계속 재취업 자리 해줍니다. 두 번이고 세 번이고 해줘요. 그리고 또 만약에 우리가 용접이 안 되는 친구가 있어요. 안 되는 친구 있는데 열심히 한다. 그럼 저도 포기 안 해요. 그 친구들. 약간 뭐 용접이 아니고 뭐 용접을 조금 하고 뭐 잡일을 좀 하는 대로 보내고 대신에 저녁에 연습을 할 수 있는 조건이 되면은 보냅니다. 지금 그런 친구들 몇 명 있어요. 있고 그런 친구들도 나중에 이제 뭐 제가 체크해보고 실력이 되면은 뭐 재취업해주고 현장으로 보냅니다. 현장을 보내고 그런 친구들 몇 명 있죠. 그래서 무작정 안 된다고 쳐내는 게 아니라 열심히 안 하고 그리고 말 많고 뭐 이상한 행동하거나 이렇게 하는 친구들은 그냥 가차없이 내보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올해 했을 때 취업 자리가 지금 엄청나게 많이 들어오는 상황이지만은 보낼 사람이 없다라는 거. 그리고 내년에 아마 취업 자리가 엄청 많을 거예요. 좀 이따가 얘기해 드릴 건데 내년대도 만약에 취업 자리가 엄청 많고 하더라도 저는 조기 졸업은 웬만하면 안 시킬 거예요. 올해 조기 졸업한 친구 한 명 있어요. 있는데 그 친구 워낙 잘해가지고 제가 조기 졸업했고 그 남아있던 거 제가 나중에 보존해주기로 했습니다. 이 친구는 최종적인 RT 찍고 UT 찍는 데를 가고 싶어가지고 보존해주기로 했어요. 그 친구는 어느 정도 돈 벌고 이제 오기로 하고 이제 조기 졸업을 시켰고, 내년에도 일자리가 되게 많을 때 많다 하더라도 조기 졸업을 안 시킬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육지가 됐다고 졸업 안 시킬 거예요. 그래서 이제 잘 알아보고 오셔야 돼요. 뭘 알아보시고 오시냐면은 여기 조기 졸업 되냐? 그 미친 짓이에요. 미친 짓이에요. 내 돈 주고 내가 배우는데 조기 졸업이 어디 있어요? 그 뭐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사람들 되게 저는 안 받습니다. 육지가 되고 난 다음에 실무 용접이 되고, 실무 용접이 되고 난 다음에 졸업하고 현장을 나가지고 뭐 테크 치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현장에서. 테크도 아무렇지도 않게 치고, 그 다음에 일도 어느 정도 할 수 있게끔, 그리고 한 달 정도 됐을 때, 한 달이나 두 달 정도 됐을 때 아무렇지도 않게 일을 할 수 있게끔 본인 스스로가 만들고 난 다음에 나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예전에 우리가 저희가 이전하기 전에 대기자가 많을 때는 25명, 27명까지 있었습니다. 근데 대기자 다 뺏겼어요, 솔직히. 왜냐면은 저는 이 사람들이, 학생들이 육지만 되니까 현장 실무 용접을 배우고 나가라고 이렇게 설득을 해요. 설득을 하는데 이 생각해 보니까 내가 왜 자꾸 설득을 해야 되고 이런 거예요. 그래서 이제 12주 과정 아예 없애고 우리는 16주 과정을 하는 겁니다. 결론적인 건 뭐냐면은 12주 과정은 우리가 밤낮 없이 연습해도 진짜 우리가 실무 용접을 가르쳐 줄 수 있는 여건이 안 돼요. 그래서 실무 용접을 가르쳐 주려면 우리가 16주 과정. 그래서 상담 전화 오고 상담 오셨을 때 다른 학원 12주 과정 하는데 저는 안 합니다. 그때 그러면은 다른 학원 알아보시는 게 본인한테 맞을 것 같아요. 이렇게 보내버립니다. 근데 한번 좀 생각을 해보세요. 왜 저희는 학생들의 3분의 1은 이미 학원을 나왔던 친구 아니면 용접을 했다가 온 친구들이에요. 그 친구들의 그 만족도는 되게 높아요. 좀 높은 게 아니고 엄청 높아요. 그래서 그 친구들이 이미 학원을 나왔지만은 또 재투자를 하는 거잖아요. 왜 재투자를 해요? 한번 투자했을 때 안 잘리고 계속 가고 실력이 향상되도록 만들어야죠. 그래서 그 쭉 가고 향상되는 방법은 기초를 쌓는 거예요. 기초. 기초가 없는 사람들은 절대 그거를 이해를 못해요. 왜 내가 쭉 가고 내가 가는 거에 대해서 이해를 못합니다. 그래서 기초 쌓는 연습을 저희는 학원은 잠자는 시간 왼쪽으로 시킵니다. 근데 그걸 안 해주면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잘라냅니다. 지금 현재 저희 학원 출신들이 워낙 잘하고 있고 제가 너무 고맙습니다. 고맙고 저는 좋은 제자들을 만나가지고 이렇게 복을 받은 것 같고 좋은 또 강사들을 만나가지고 올해 한 해를 진짜 너무 기쁘게 마무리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일자리가 어떻게 되냐면은 지금 SK 반도체, 용인 반도체가 지금 한참 활성화되고 있는데 내년에 아마 본격적으로 일을 하게 되면 엄청난 인원들이 저 용인 반도체로 들어가야 됩니다. 지금 고덕도 한참 이제 하고 있습니다. phase 4 하고 있는데 크레인 계속 돌아가고 있고 한동안 크레인이 안 돌아왔습니다. 이 학원에서 고덕 반도체가 보입니다. 크레인 안 돌아오고 크레인 계속 서 있었는데 또 크레인도 많이 설치가 됐고 그 다음에 내년 3월 달에 phase 2 이제 철거 작업 끝나면 또 공사를 시작을 재개를 할 거예요. 그러면 그때도 인원이 많이 필요해요. 그리고 P5 같은 경우에는 재작년에부터 해가지고 크레인 다 철수했다가 입구 쪽에 한 2개 정도 있었는데 지금 크레인을 엄청나게 설치를 했어요. 하루가 다르게 크레인이 자꾸 설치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앞으로 지나가기 때문에 잘 알아요. 그래서 내년에 P5를 또 하게 되면은 용인, 그 다음에 그 고덕에 P5, P4 막 이렇게 돌아가면은 그 인원만 해도 엄청나게 인원이 많이 필요할 겁니다. 내년에 삼성 그 기흥공사도 합니다. 기흥공사도 되게 커요. 크니까 그러면은 아마 호황이 다시 올 겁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 송도 바이오 또 마찬가지고 저 배터리, 현대 쪽 배터리하고 LG 또 배터리, 그 다음에 세종에도 또 공사가 시작되고, 그 다음에 밑에 지방 같은 경우에는 샤인 프로젝트 하고 있는데 내년까지는 아마 막 계속 사람들이 투입이 돼야 되고, 해양 같은 경우에도 이 삼성중공업에도 한 7년치 물량을 받아놓은 상태입니다. 근데 삼성중공업은 지금 RT가 워낙 까다롭게 저 보고 분량이 2개 나오면은 이게 되니까 학생이 웬만한 학생을 보내기가 힘들어요. 저희 짱찬미 그 여학생 지금 해양에 가서 잘 버티고 있는데 실력이 엄청 좋아요. 그 친구는. 하나가 내년에 그 빅 프로젝트가 하나 공사 시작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아마 인원들이 이제 경기권으로 다 몰리면 밑에 지방 사람 구하기가 힘들어질 겁니다, 아마. 근데 저는 호황이 와도 육지만 해서 내보내지 않을 거예요. 육지만 하고 가가지고 팽하망신 된 용접사들 너무 많아요. 그래서 저는 이 약속을 하나 드리자는 게 뭐냐면은, 아무리 내가 교육생을 많이 받고 뭐 대기자가 뭐 예전처럼 25명, 27명 되더라도 저는 조기적으로 안 시킬 거예요. 그래서 현장 용접 가르치고 이 친구들이 현장에 나가서 현장에 적응을 하고 자리 잡도록 저는 이렇게 해서 보낼 겁니다. 머리 검은 짐승 거두지 마라 이런 말 제가 되게 듣기 싫어하는 말인데, 제가 잘 걷어가지고 잘 가르쳐가 한 게 아니고 제가 짜놓은 시스템에서 잘 적응을 하고 잘 열심히 하고 또 포기하지 않고 해줬기 때문에 저는 이런 결과가 일어났다고 합니다. 이거 무슨 결과? 그러니까 한 번도 떨어진 사람, 2년 동안 한 번도 시험 떨어진 사람 없고, 지금 노는 사람이 없고, 다 용접을 하고 있고, 혹여나 진짜 안 되는지만 열심히 하는 친구들은 용접이 안 되더라, 용접을 조금 하더라도 저녁에 연습할 수 있는. 근데 월급도 작게 받지는 않아요. 월급 거의 뭐 5, 600씩 받습니다. 그 친구들도. 그런 자리 제가 해줘 들어가지고 다 잘하고 있고, 그리고 뭐 내년에도 뭐 일자리 많지만은 또 이런 짱세 출신들이 한 사회에 나가지고 자리 잡을 수 있도록 항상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년에 제가 또 수업을 또 바꿀 거예요. 예, 수업도 바꾸고 강사도 이제 또 충원하려고 생각합니다. 이 강사에 대해서 좀 얘기해 드리자면은, 강사는 이제 제가 무조건 교육했던, 제가 직접적으로 교육했던 친구 아니면 이제 안 받기로 했습니다. 제 교육에 대해서 이해를 못해요. 왜 기초가 중요한지도 모르고, 그리고 왜 또 열정이 있어야 돼요. 저만큼 열정이 강사들이 있어야지 학생들 그만큼 열정적으로 가르쳐 주지, 지금 강사들처럼 열정적이지 않은 강사는 절대 안 받을 겁니다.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얘기하고자 하는 게 뭐냐면은, 뭐 학원 선택에 대한, 뭐 저도 유튜브를 하니까 유튜브 뭐 학원에 대한 관련된 뭐 영상 한 번씩 좀 봐요. 일부러 찾아보진 않습니다. 있는데 학원 선택에 대한 뭐 그런 내용의 뭐 영상도 올라오고 하는데, 학원 선택할 때 딴 거 보지 마세요. 예, 딴 거 보지 말고 남 학원 욕하는 학원은 가지 마세요. 예. 왜 내가 이렇게 얘기하냐면은, 자기 할 일도 제대로 못하면서 남 학원 까고 있는 거는 자기 뭐 묻은 게 뭘 한다고 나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는 단 한 번도 다른 학원에 대한 뭐 비방적인 영상 같은 거 제작한 적도 없고 글을 쓴 적도 없습니다. 그래서 자기 할 일 잘, 그 무슨 말이냐면은 그런 영상 만들 때, 그런 글 쓰고 그런 영상 만들 때 자기 학원생들, 여기도 있는데 여기 보면은 여기 뭐 이런 레포트라도 써가지고 한자라도 써가지고 타이핑 해가지고 학생들 좀 나눠주고, 그리고 교육적인 자료 같은 거 만들어가지고, 교육적인 자료 만들어가지고 뭐 학생들한테 주고, 이게 하는 게 <laughs> 나 맞다 생각하지, 왜 남을 비방해가지고 하는 학원들은 실력이 안 되겠지. 난 실력이 안 되다 봅니다. 연락 오면은 언제든지 용접면 찾아가고 자신 있으니까, 나 용접하는 거 좋아하니까 같이 용접을 해보든가. 그래서 이제 다 학원들끼리 다 친하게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다 친하게 지내고 정보도 공유하고 일자리도 서로 공유하고 같은 업종에 있는 사람끼리 친하게 지냈으면 좋겠는데 그게 저도 해보니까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학원을 선택할 때 우선을 걸어, 어떤 학원을 선택하라는 거는 제가 말 안 하고, 어떤 학원을 걸러야 되냐면은 남 학원 비방하는 학원은 가지 마세요. 예, 진짜 나쁜 사람이에요, 그거는. 아시겠죠? 그래서 아무튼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요. 저도 이제 한 해 마무리 잘하고 내년에 또 수업이 되게 많이 바뀌어야 되기 때문에 또 지금 계획하는 거 잘 해가지고 더 부지런하게 해서 학생들 하나라도 더 가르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무튼 메리 크리스마스고 내년에 또 새로운 모습으로 신년 인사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